방어 오케이. 지정사수 오케이. 직원.
돌파병 토드 직원.
양각대 소음기 4배율 짱.
소총수 AK.
뭐야?
뭐야?
좋았어.
1kill.
코로 그 사이에 어딘가?
근데 MG 들면 비슷함.
MG 들면 배그 no parts 베릴 반동됨.
아니 그건 더
No parts 베릴 반동보다 더 심해짐 어떻게 보면.
어디가? 선생님 어디가? 거기 아니야.
뭘?
선생님 거기 아니라니까?
여기 아니네?
<laughs> 어디가? 저 직원존 거기 딱 떼야 됨.
거기 3명 있어요. 세 건물 3명 있어.
오케이, 직원 한 명. 연막 때문에 안 보여. 총알 날라온다.
뒤로 빠져요.
아니야.
무서우면.
괜찮아. 직원 좀 풀림 이제.
A 먹히는데?
MG MG.
A5
병실 만들어 주마.
왼쪽에 하나 뛴다.
잡았어.
이 다리.
숨어있던 애 직원 날림 배에다가.
백멍 중.
없어요.
다리 밑에 하나.
오 shit.
다리 밑에 하나 들어옴.
탄창이 안 꽂혀 있었어.
여기였음. 내 자리.
A 먹힘 또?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저
저 보고 있어요.
공세 중, 공세 중.
지하예요, 다리 지하.
다리 밑에.
왜냐면 제가 이쪽으로
사람 다리 사람 진짜.
좋아, 한 명 직원.
확인.
헬기 쏴, 헬기 쏴.
그 벽 뒤에 바로 있었어요. 뭐야? 들어왔네 이미. 들어와서 건물 안에 들어와 있어.
아, 이거 먹히겠다.
들어가요. 먹혔네.
먹겠다.
아, 이 자식들 안 되겠어. 판저 파우스트를 얼굴에다가 날려줘야겠어. 한 방을. 이 머리에 한 방을 해주겠어. 딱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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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맞죠, 맞죠.
오른쪽 라인 얘가
좋아, 하나 직원.
예, 한 명 한 명 잠들었다.
잡았다.
어우, 바로 앞에 직원.
오른쪽 오른쪽 B 라인 오른쪽.
오른쪽.
뚫린다.
이제 빠짐.
봉쇄 들어갔는데 왼쪽에 있었어. 들어오고 바깥에 붙어 있어.
뭐야 이게 안 맞.
하나 잡았, 하나 더 있다, 2층에.
컷, 컷, 컷.
하!
앙 죽은디. 저쪽 웨이브 끝.
나이스.
수준.
우리 웨이브 탄생 이러면. 어어어.
하나 잡았고.
오케이. 아, 멀리 건물에 있나 보네. 본 거 같네.
아이고. 그 왼쪽 언덕 아래에 에미사고 하나. 1층에 하나 들어와 있고.
1층 들어가는 거 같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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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저격수 꿀잼? 직원맨.
다 직원이에요, 저거?
다 지금.
다 직원임.
<laughs>
직원?
All 직원.
아, 돌 바뀌었네.
폭파당해야겠다.
이거 A에다가 포격 날리고 가야 됨. 기관포 부르르륵 하고 그 다음에 거기 뚫어야 됨. 닉네임 우리 팀 똥쟁이 변비 뭐야.
관측병 3명에
저는
<laughs> 뭐야, 닉네임 왜 저래?
그대로 돌격.
왼쪽에 연막탄 떨궈놔야겠다.
오야.
그들이 시작하는구만.
어!
다리 위다, 다리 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쟤 뚫었는데?
아, 채워야 돼.
뭐, 떴어요?
뭐 이거. 그 똥쟁이 아직 그 짓 하고 있다. 내 자리, 내 자리.
깜짝 생겼어.
실제로 거기에 엎드리기도 하고.
다리 밑으로 들어가야겠다.
통신!
안 보여.
넵.
아니, 뭐야?
통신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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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로 와야지, 뒤. 여기서 보인단 말이야, 저게.
다리 밑에 하나 있어요.
어디 갔어? 통신. 있다, 있다.
저기 차 생겼어요.
예이.
가면 됨, 이제. 포격 요청했음.
와우.
오야.
피 터진다, 피 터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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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남아있는 사람.
처치 확인됨. 들어가면 돼. 그러니까 A10임, A10.
아마 두루룩 쓸어주고 가는구나.
예, 그냥 부르륵 하고 감. 우리 지금 연막탄도 잘 쓰는데?
점령 중.
점령. 먹었다, 먹었다.
궁쉐?
봉쇄.
네. 여기 다리 밑에 뛰나? 다리 밑에.
나이스.
궁쉐 먹었고 나이스.
나이스. 오.
자, 이제 브라보는 헬기 한번 쏘고 갑시다. 저거는 위에 달린 애라 헬기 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딱 뒤에 딱 붙어.
오케이. 하나 더.
잠깐, 헬기 그 미사일 하나 날라올, 헬파이어 미사일까지 날라올 때까지 기다려.
조심, 조심, 이제.
한번 펑 터지고 그 다음에 가면 됨. 발사 중.
리스폰 10초.
그래서 이제 가자, 가자.
오케이.
8발 다 쐈음.
고고고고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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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앞에!
아, 명치 바로 앞에.
아, 왼쪽이네.
하나.
좋다.
잘못돼 있어요. 아, 오른쪽에 쓰고 아예 완전 오른쪽에 있네.
뚫었어, 뚫었어.
Nice, nice.
왜 날 쏴? 왜?
<laughs>
딱 대기하셈,
쟤
평소에 사했던 거 조심해.
딱 대기하셈. 기관포 한번 쏘게.
하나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서 대기.
일단.
이번 판은 그냥 <clears throat> 팀 전체적으로 게임 이해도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쪽 팀이.
됐다, 됐다. 도착 중.
도착 중.
갑시다, 갑시다.
아예 소리 터지면 가야지.
쏟아지면 가죠. 뭐.
가자. 처치 확인됨. 개꿀.
바로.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있다. 나 그리고
아처! 괜찮아?
안 맞았어요, 아직. 앞에 있음, 근데.
병실을 만져주오.
앞에 있음? 연막 때문에 안 보임 지금은.
아.
뭐 우리
연막이 6개임죠.
응, 나도 4개.
저 두 개.
점령 중. 들어갈까요?
저 하나 닦고
컷, 컷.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왼쪽 계단.
MG 들고 들어온다 얘.
잘 봐야 돼. 위치 잘 봐, 위치 잘 봐.
녹색으로 뜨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삼색으로.
왼쪽으로 감, 왼쪽으로 감.
삼선, 녹색 3선.
붙었어요, 붙었어요. 뒤에 붙었어, 뒤에 붙었어.
안녕하시오.
오케이. 2층 잡았다.
아까도 뒤에 있다.
그런 거 없어. 어, 지금이다. 딱 붙어 있어 뒤에.
오케이.
됐다. 뒤에다가 쌌음. 이제 숨어요, 숨어.
이쪽 다
엎드려, 엎드려. 나 아니면.
폭발탄 저격 들어갈 때까지, 폭발 때까지 대기. 됐다. 들어갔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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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싸워, 싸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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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가, 들어가. 안쪽에 PKM 있어요.
아봐, 지하로 가게. 이럴 거면.
여기 안 되겠다.
자, 1층으로 들어가자.
아니, 이게
나문이 와.
1층 뚫었어, 1층 뚫었어.
좋았어. 1층, 우리 1층 막어. 잠깐만.
내가 창문 넘어서 볼게요.
여기 뒤에 입구 제가 막는 중. 거기다 먹었다.
아,
봉쇄, 봉쇄.
2층 들어왔어.
쟤네 백업 못 와요 지금 폭격 때문에.
2층에 있어요? 찾아서 죽이세요, 찾아서 죽이세요.
2층에 하나 있어요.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코너 있었네 이 자식 이거. 딱 봐도. 저 미니건 한번 부를게요.
오케이.
남문님.
어디 계시죠?
빨리 빨리 빨리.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킬 안 나오고.
다 건물 안에 처박혀 있나 본데? 미니건이 총을 안 쏘네?
그러게요.
머리.
상을 쳤다 그냥.
잡았는데?
나이스.
어, 나이스. 진짜 재밌게 공격했다.
가장 재밌게 잘 된 판. 자, 여러분들도 인서전시 샌드스톰. 근데 이거 제가 따로 뭐 광고 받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솔직히 요즘 할 게임이 없잖아요, FPS? 그리고 타르코프도 망했고. 나중에 이거 같이 할 사람 좀 구해야겠다, 시청자들도. 그럼 저는 이만 뱅종하고 가보도록 할게요.